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 밴쿠버 근교에는 구월 말부터 십일월 눈이 오기까지 송이버섯이 나는데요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송이버섯 채집하러 교회 장로님과 집사님들과 함께 왔습니다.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차 안에서도 열심히 기도하면서 왔는데 과연 송이버섯을 딸 수 있을까요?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송이버섯이 나오는 산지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전나무, 소나무 사이로 보이시죠? 아래 자세히 보시면 송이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사 드시는 게 싸게 먹힙니다. <laughs> 근데 따는 재미로 이렇게 오는 겁니다. 조금 전에는 위에 방향 보여드렸고 밑에 옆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. 경사가 상당히 있는 산입니다. 혼자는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. 가다 보니까요, 또 이렇게 햇볕 양지 바른 곳에 일 등급 송이버섯이 두 개가 보이는데 뒤쪽으로 한 개가 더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소나무가 있고요. 전나무 밑에 너무 이렇게 빽빽이 우기저, 우기저도 안 됩니다. 이렇게 조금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 곳에 송이버섯이 있습니다. 예, 여기 앞에 보시면 두 개가 있는데 저 뒤에는 제가 사실 못 봤습니다. 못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요 뒤에도 지금 송이버섯이 두 개 내지 세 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제가 우선 앞에 있는 거 세 개 펼쳐겠습니다. 보시면 아, 이렇게 이쁘게 한 개가 나왔고요. 그 옆에 일 등급, 이것도 거의 일 등급입니다. 여기도 일 등급, 이렇게 지금 세 개가 일 등급이 있고요. 뒤쪽에 나무 밑에도 보시면 하나, 예, 나무 밑에 두 개가 있네요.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예. 일 등급 세 개, 저 뒤쪽에 이 등급 두 개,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정말 오늘 축복받은 날이네요. 예, 그러면 한 개씩 뜯도록 하겠습니다. 보나마나 일 등급인데요. 잘 제가 일 등급, 이 등급이네요. 이 등급. 이 등급 하나 하고 옆에는 보나마나 일 등급입니다. 일 등급 잘 덮어주고요. 옆에 또 이것도 일 등급입니다. 와, 정말 지금 막 올라오게 시작하네요. 부러지면 안 됩니다. 와, 일 등급, 일 등급 세 개 했고요. 위쪽에 아유, 힘듭니다. 요거는 이 등급, 이 등급이 되겠습니다. 이 등급. 어, 이거는 상당히 굵은데요. 이것도 이 등급이 되겠네요. 이 등급. 잘 덮어주고, 예, 이렇게 해서 일 등급 두 개, 이 등급 세 개가 되겠습니다. 세 개 이렇게 했습니다.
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밴쿠버 근교 송이밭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정말 네 사람이 갔는데요. 다 garbage bag에 한 스무 개 이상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또 처음으로 이렇게 송이를 수확한 분들 계셔서 제가 마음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제가 수확한 것 중에서 가장 큰 거 대물송이를 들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안녕. 안녕.